박근혜 정부 시절 양승태 사법부가 일제강점기 강제징용 피해자 손해배상 사건을 놓고 청와대와 논의한 정황이 드러나면서 수사의 후폭풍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네, 전문가와 자세한 내용 짚어봅니다.
네,
강신업 변호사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저희가 설왕설래했던 그 부분이 이제 사실로 확인된 것 같습니다. 강제징용 소송을 놓고 법원과 청와대 사이에서 그러니까 이 재판을 놓고 거래 의혹이 일어나고 있는 건데 실제로 어, 법원 어, 임종헌 전 법원 행정처장과 청와대 사이에 논의한 정황이 포착이 됐네요. 이 부분 좀 짚어볼까요?
그렇죠. 이제 강제징용 소송이라고 하는 게 있죠.
예,
원래 이제 천구백구십칠 년에 일본 오사카 법원에 이 피해자들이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예,
일본 법원에 말이죠.
예,
근데 일본 법원에서 이제 모두 패소를 해가지고 이천삼 년에 확정 판결이 납니다. 그러자 이 피해자들이 우리나라 법원에 다시 이천오 년에 소송을 제기를 했거든요.
예,
근데 일, 이심에서는 모두 패소했습니다.
예.
이 원고들이 말이죠.
네,
일억 원씩 이제 위자료를 달라라고 하는 소송이었는데 모두 패소를 합니다.
예,
그런데 이천십이 년에 대법원에서 승소 판결을 했습니다.
음,
이 피해자들이 말이죠. 강제징용 소송의 피해자, 강제징용의 피해자들이.
예.
그래가지고 이제 대법원에서 파기환송이 된 거죠. 대법원에서 승소를, 승소를 했다는 얘기는.
어,
그래서 아, 그러면 고등법원으로 다시 내려가거든요. 그래서 이제 고등법원에서 내려갔는데 거기에서 일억 원씩 아, 손해배상을 해주라라고 하는 예, 판결을 이제 얻게 됩니다.
다시 나왔군요. 예.
이제 이제 그런 다음에 다시 이제 이것이 대법원으로 이제 올라가거든요.
재상고심이죠. 그러니까 그렇죠.
재상고라고 합니다.
예.
그거를. 그게 올라간 게 언제냐면 이천십삼 년 팔월에 대법원에 요 재상고심이 접수가 됩니다.
예.
딱 오 년 됐네요.
예, 이천, 지금으로부터 이제 오 년 된 거죠.
그렇죠. 오 년이죠. 예.
그 이천십삼 년 팔월에 이제 이것이 접수가 되니까 여기서부터가 문제가 되는 겁니다. 법원행정처에서 이천십삼 년 구월에 문건을 하나 만드는데 그게 강제노동자 판결 관련 외교부와의 관계, 이런 문건을 만듭니다.
음.
강제징용 관련 판결 외교부와의 관계, 가로 열고 대비 가로 닫고, 이런 문건을 이제 이천십삼 년 구월에 만들어요.
예.
예.
그런 다음에 이천십삼 년 시월에 한 달 있다가 그 당시 기조실장이던 임종헌 이분이 외교안보수석을 만납니다. 청와대에.
네.
청와대 주철기라고 하는 외교안보수석을 만나서 이 강제징용 소송의 방향에 대해서 서로 토의를 하고 논의를 했다라고 하는 어떤 정황이 지금 밝혀진 겁니다.
예.
그 재판거래 의혹이 실질적으로 밝혀진 첫 사례가 되는 거죠.
음. 예.
음.
그런 이제, 아, 상황이 되는 거여서 이제, 이제 파장이 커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법원 행정처장은 그런 거에 관여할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우리가 봤을 때 외교부 만나서 그런 거를 산, 사안을 논의할 건 아닌 거잖아요.
아, 그렇죠. 그거 하지 말라고 사법부의 독립을 갖다가 보장하고 있는 거죠.
음.
예.
사법부에서 청와대를 찾아가가지고 외교안보수석을 만날 이유가 전혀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그 소송을 가지고 이제 재판 거래를 했다는 의혹인데 그와 관련해 가지고 이제, 아, 법관들이 해외 연수 파견에 어떤 도움을 받는다든지 내지는 법관들이, 고위 법관들이 해외 연수 갔을 때 의전 뭐 이런 것들에 이제 어떤 편의를 제공받는다든지
음. 음.
예.
음.
뭐 그런 것이 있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것이고, 그거, 네, 그거보다 더 큰 것은 역시 상고법원.
그 의혹이 나오고 있는 거죠?
이 상고법원 도입을 위해서 결과적으로 이 어떤 얘기를 하고 있냐면 절차적 편의를 제공하겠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거든요.
음.
예.
절차상의 어떤 그 혜택.
예.
절차라고 하는 건 뭐냐면 결국 재판을 미뤄주겠다는 얘기가 되는 거거든요.
예.
음.
그러고 나서 이제 상고법원을 추진하려고 했던 그런 정황이 나타나는 거고, 또 아까 얘기하셨듯이 앵커분께서 말씀하셨듯이
예.
예.
실제로 그러고 나서 오 년이 지나도록 판결이 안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뭐 기각도 안 되고 다시 파기환송도 안 되고 그냥 그 그러니까 재상고한 거는 이제 파기환송 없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게 이제 최종인 거죠, 이제 거기서가.
그렇죠. 재상고했기, 예, 이거는 바로 내, 그 고등법원에서 하라는 대로 해줬습니까?
예.
저번에 이제 파기환송할 때 하라는 대로 고등법원에서 했기 때문에 올라가면 바로 확정이 돼야 되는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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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보통 그게 애매한 어떤 그 판단이 쉽지 않은 거라고 해도 이렇게 오 년까지 가지는 않는 거죠.
어, 그렇죠. 애매한 것도 아닐 뿐만 아니라 이것은 자기가 하라는 대로 올라왔기 때문에 그대로 그냥 확정하면 끝나는 거지
어.
예.
이거 몇 개월 이내에 끝낼 수 있는 겁니다, 사실은.
그러니까 이 심에서 검토한 부분이 맞나 안 맞나, 뭐 절차상의 문제가 없나만 검토한 이후에 그냥 확정하면 되는 건데 그게 안 되고 있고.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예. 아주 간단한 겁니다, 사실은. 예.
음, 그렇군요.
예. 조금 전에 이제 말씀해 주셨지만 해외 공관 파견과 관련해서도 뭐 절차적 만족감을 주자 이렇게
그렇죠.
음.
적기도 했고 뭐 이런 내용을 보면 단순 검토로 좀 보기 어려운 게 아니냐 이런 지적도 나오거든요.
예.
아, 이거는 지금 뭐 단순 검토로 보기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 지금 곧 시-, 먼저 날짜가 딱딱 맞아 떨어져요.
예.
그러니까 이천십삼 년 팔월에 이 재상고심이 법원에 접수가 되죠.
접수가 됐고, 예.
그다음 이천십삼 년 구월에 아까 외교부와의 관계라고 하는 그 문서를 만들죠.
음.
그다음 이천십삼 년 시월에 청와대를 찾아가죠. 그래가지고 음. 서로 이제 토의를 했다는 뭐 소송 방향을 갖다가 얘기했다는 거 아닙니까?
예.
거기까지만 있으면 좋은데 실제로 그 방향을 논의했던 것과 똑같이 재판이 지금 아직까지도 음. 결론이 안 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불순한 의도라면은 만약에 그런 거라면 음. 재상고심이 기각돼야 되는 거예요. 외교부 입장에서는 뭐 그런 거를 원한 대신에 뭐 어떤 그 대가로 뭐 해외 공관 파견을 더 늘려준다든가 파견지를 좀 늘린다든가 뭐 이런 걸 의심하고 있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외교부에서는 이제 일본과 외교 관계라든지 뭐 이런 것 때문에 아마 이제 이거 기각을 바랬겠지만 법, 그렇죠.
예. 음. 원고가 승소하면은 이제 관계가 애매해질 수 있다.
근데 법리적으로 보면은 아, 처음에 법원에서 파기환송할 때 원고 승소 취지로 파기환송하지 않았습니까?
음. 예. 예.
근데 고등법원에서 그 대법원의 말을 그대로 따랐기 때문에 재상고심에서는 다시 파기환송이 될 수가 없는 겁니다.
아, 본인들이 그 의견, 승소 의견을 보냈기 때문에 여기서 이 심에서 오케이 한 거라면 여기서 끌 이유가 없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만약 대법원에서 다른 판결을 하면은 그건 자기 모순이 되는 거죠.
어. 그러겠네요.
그렇기 때문에 원고 패소 판결을 할 수는 없어요. 할 수 있는 최대한은 뭐냐면 절차를 끄는 겁니다.
음.
절차를 끌었지 않습니까?
음, 그렇군요.
네, 알겠습니다.
어쨌든 검찰이 임 전 차장의 수사를 토대로 양승태 전 대법원장 등의 윗선 수사를 좀 가속화할 계획으로 보이는데요.
어, 앞서 이제 모든 책임이 자신에게 좀 쏠리는 것 같다 이런 것 때문에 좀 억울해한 것으로 좀 저희가 어, 전해지고 있는데 윗선 수사의 속도를 좀 뭐 낼 수밖에 없겠네요. 지금 상황이라고 본다면.
글쎄, 임종헌 그 당시 기조실장, 그다음에 이제 법원 행정차장이거든요.
예.
여기에 대해서는 이제 압수수색이 됐습니다. 그래서 유에스비도 이제 확보를 했고요.
예.
예.
그랬는데 거기 말고 당시에 이제 법원 행정처장에 대해서, 그다음에 양승태 당시 대법원장에 대해서는 번번이 지금 압수수색 영장이 기각되고 있죠.
예. 예.
예.
원래는 그 구속영장하고 달리 압수수색 영장이라고 하는 것은 신병에 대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기각률이, 예, 기각률이 높지 않습니다.
좀 더 수월한가요, 그게? 어.
나와 있는 통계는 대략 약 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됩니다. 기각률이. 즉 구십오 퍼센트는 거의 발부가 됩니다.
근데 이제 반대네요, 지금 보니까요.
그렇죠.
구십오 퍼센트가 기각이 됐고, 어.
지금은 뭐 예, 구십오 퍼센트가 기각되는 꼴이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지금 검찰에서 굉장히 불만
예.
어떤 불쾌한 걸 표시나, 표시한 것도 이렇게 봐야 되는 건가요?
아닙니까? 그런 의도가 있다고 봐야겠죠.
뭐, 예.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뭐, 어, 뭐 여러 가지 뭐 이유를 대겠습니다만은, 아, 임종헌 차장까지만 선을 좀 그으려는 그런 의도가 보이는 것이고, 물론 이제 앞으로 이제 임종헌 차장을 뭐 소환을 한다든지 하기, 하지 않겠습니까?
음. 근다. 예.
예.
음.
지금 이제 아, 출국금지도 내려졌고요. 출국금지는 양승태 대법원장까지도 지금 출국금지가 돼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검찰에서 아무래도 이제 소환은 할 텐데 그 여부에 따라서 어, 다음에 이제 수사 단계가 어떻게 갈지는 알 수는 없습니다만은,
예. 예.
예.
어, 계속해서 그렇게 어, 그 수사에 협조하지 않기가 좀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드네요.
예,
그렇네요.
예.
알겠습니다. 이런 가운데 이제 검찰이 법원행정처 심의관으로 당시 일했던 현직 부장판사의 사무실을 압수수색을 했는데 이 부장판사는 현재 어떤 혐의를 받고 있나요?
그렇죠.
그 판사 뒷조사 문건이라고 그래서 판사
예.
음.
사찰이라고 있지 않습니까? 그 문건을 이제 심의관으로 어, 근무하면서
음.
예.
작성을 했다는 것이고요.
예.
그다음에 이제 아, 법원행정처를 떠나면서 거기 있는 파일을 삭제했다는 겁니다.
음.
약이 뭐 이만 개 정도를 삭제했다는 얘기도 있고요.
예.
그렇게 되면은 아, 직권남용이라든지 또는 증거인멸 이런 혐의를 받고 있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아, 사실은 아, 이 판사에 대해서 당시 이제 그 문건을 작성했다고 하는 여기에 대해서 이제 압수수색 아, 영장이 지금 발부가 돼가지고 임종헌 차장 말고는
예.
음.
첫 사례거든요. 그래서 네, 네,
그러니까 그게 좀 의미가 있잖아요. 계속 기각해오다가 어, 영장 발부해준 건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영장 발부의 요건이란 게 뭐 구속영장 발부처럼 이렇게 어떤 혐의가 확실하게 소명이 되고 이런 게 아니어도 조금만 의혹되고 의혹이 좀 뭐 좀 어, 개연성이 보이거나 어떻게 보면 좀 약간 타당해 보인다거나 좀 의혹이 조금이라도 좀 있으면은 어, 가능성이 있어 보이면 내주는 거예요?
네.
어떤 조건이 뭐예요, 그게?
그렇죠. 인신구속영장은 좀 조건이 까다롭고요.
음, 예,
구속영장이라든지 체포영장 같은 건 압수수색영장이라고 하는 것은 수사를 하기 위해서 필요한 정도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혐의가 어느 정도만 드러나면 압수수색영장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다른 인신구속영장보다는 훨씬 더 쉽게 발부가 된다는 얘기인데, 물론 그렇다 하더라도 어, 최소한의 조건은 이제 갖춰야 되는 거죠.
음, 음,
근데 이제 검찰에서 그렇다 해서 뭐 전혀 만연히 조건도 갖추지 않은 상태에서 청구했다고 보기는 어렵기 때문에 아, 지금 이제 검찰에서는 아, 법원의 어떤 그 영장 기각에 대해서 상당히 불만을 나타내고 있는 거죠.
예, 그런 아닌 것이고. 근데 기각이 됐다가 이번에 처음으로 전 현직 사법부 구성원에 대한 영장 발부된 건 어떤 의미로 봐야 되는 거예요? 그동안은 없었다가 검찰이 더 어, 좀 혐의라, 혐의점을 좀 더 실질적인 걸 찾았다는 의미로 봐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봐야 될까요?
그렇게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두 번이 먼저 기각이 됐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요번에 이제 발부가 된 건데 아무래도 법원에서 첫 번째보다는 좀 더 보강을 해가지고 들어가니까, 예, 검찰에서 이제 보강을 해서 들어가니까 법원에서도 만연히 기각을 하기가 어렵다고 보여지고요.
음. 그전보다는. 음. 예.
또 하나는 아무래도 다른 어떤 정황들이 계속해서 드러나면서 법원에서도 여론의 어떤 그 그렇죠.
예. 그러니까 여론의 추이도 좀 지켜볼 수밖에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그 당시 그 기각을 할 때보다는 지금 재판 어떤 그 의혹이 상당히 사실로 드러나고 있지 않습니까?
어.
이번에 사백십 개 문건 중에서 나머지 백구십육 개 이거를 공개하면서 뭐 국회의원들과의 또는 청와대와의 이런 것들이 드러나면서 법원 입장에서도 어 상당히 그 만연히 이제 기각을 해주기에는 여론의 부담을 느꼈다.
음. 음.
이렇게 보는 것도 맞겠죠.
예.
그렇군요.
음.
어쨌든 이제 이런 일련의 상황들 그리고 이제 미공개 문건이 공개가 되면서 굉장히 파장이 큰 상황인데 뭐 심지어 국회의원과 청와대 등 각계를 상대로 이제 회유와 압박 내용도 담겨있기 때문에 이제 반응이 이제 심상치가 않거든요.
예.
아, 이걸 보면은 사실은 좀 어,
어떻게 보십니까? 예.
그 보시고 나서 좀 놀라셨어요? 이 미공개 문건 보시고 나서?
예, 이거는 굉장히 좀, 예, 법원에서 여기에 대해서 해명하기가 굉장히 좀 어려울 거라고 생각이 돼요. 왜 그러냐면 국회의원 같은 경우 국회의원의 성향이라든가 친소관계, 누구랑 친한지, 그 다음에 그 국회의원의 현안 문제, 다시 말해서 그 국회의원이 어떤 재판을 하고 있다라든지 이런 것들이 소상히 지금 마련돼 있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념적 성향 같은 것도 분류해 놓은 게 좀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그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상고법원에서 어떤 입장을 취하는지, 그다음에 그 국회의원이 누구랑 친한지, 예를 들어서 뭐 전, 전해철 의원 같은 경우 그 당시에 법사위 간사였거든요.
예. 음. 그렇죠.
야당 간사.
예.
근데 여기를 이제 설득하기 위해서는 전병헌 의원을 통하면 된다. 예를 들어서 라든지 이런 것들이 아주 소상히 그 조사가 돼 있다는 거죠.
음.
그다음에 지금 이제 나오는 얘기는 실제로 이렇게 문건을 만든 것에 그친 것이 아니라 민원이라는 이름으로 법원 행정처에 국회의원들의 어떤 그 청탁 이런 것들이 들어온 정황이 드러나고 있고, 그런 어떤 청탁에 대해서 일부 거기에 대해서 또 어, 법원에서 법원 행정처에서 상당 부분 아, 호응한 이런 정황이 드러나고 있다는 거죠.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아, 이 법원 행정처에서 상당히 난감해진 거고요. 또 하나는 청와대입니다.
예.
이 상고법원 그 대응 전략 같은 데 보면 추진 전략에 보면은 상고법원을 이제 그 도입할 경우에 그 상고법원의 판사 임명권 여기에 대해서 상고법원을 도입한다 하더라도 그거는 대통령한테 대통령하고 같이 행사할 수 있도록 하겠다. 이런 거 있고, 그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
그렇죠. 원래는 사법부에서만 해야 되는 건데 이것도 청와대에서 할 수 있게 저희가 좀 느슨하게 해주겠다.
그렇죠. 그렇죠.
약간 그렇죠.
양보하는, 예. 또 하나 더 놀라운 거는 뭐냐면 상고법원을 도입한다 하더라도 박근혜 당시 대통령이 관심을 갖는 사건, 이런 사건은 상고법원에서 안 하고 지금처럼 대법원에서 하겠다.
예. 음.
다시 말하면 대통령이 상고법원에서 하는 걸 안 좋아할 것 같으니까 뭐 그런 거라든지 뭐 여기서 일일이 다 거론할 수가 없습니다.
음. 그렇죠.
하여튼 상당히 많은 부분 어, 법원행정처에서 해명하기가 좀 어렵고 난감한 이런 문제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어, 상당히 이거는 앞으로 어, 추이를 좀 지켜봐야 됩니다.
예.
수사를 지켜봐야겠습니다만 어, 어쨌든 국민들 입장에서는 정말 이렇게 법을 집행하는 기관이 이렇게 어떤 현 정권과 그 결탁을 해서 이런 국민들이 보기에 참 개탄스러운 일을 벌였다면 이거 진짜 사법부의 신뢰가 더 이상 바닥으로 갈 수 없을 만큼 추락했다는 말도 나오고 있는 요즘 상황인 건데 어, 일각에서는 이런 말도 있더라고요. 나머지 문건을 언론에 공개함으로써 비판 여론을 좀 잠재우기 위한 게 아니냐 이런 해석도 있던데 어, 뭐 그런 것들을 통해서 어떤 신뢰가 무너진 신뢰가 회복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어떻게 좀 보세요, 그 부분요.
글쎄 이제 김명수 대법원장도 처음에는 모두 이제 공개하고 협조하겠다라고 했는데
음.
예.
파장이 계속 커지면서 상당히 그 난처한 입장에 처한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 그게 약간 추이를 지켜보겠다는 의미인 것 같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사실은 전면적으로 그러니까 조직 이기주의에서 벗어나서 그다음에 법원을 위한 어떤 소영웅주의에서 벗어나서 그야말로 국민을 바라보고 국민이 국민에 의한 국민을 위한 법원이라고 하는 입장에서 전향적으로 나서는 것은 아니죠.
예.
지금까지도.
음.
법원이 지금 여론의 추이를 봐가면서 검찰의 어떤 수사를 봐가면서 대응을 하고 있다.
수사를 돕겠다고 했습니다만 계속 기각이 됐었고 그런 부분들.
그렇죠. 그런 건 뭐 분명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법원에서 취하는 입장은 김명수 대법원장이 처음 얘기했던 거하고는 상당히 후퇴해 있어요.
음. 음.
그런데 이렇게 해가지고는 그 뭐 사법신뢰를 금방 말씀하셨는데 사법신뢰를 회복하기가 어렵습니다.
예. 음.
원래가 이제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 어, 법언, 법원, 법의 격언, 그 격언에 뭐가 있냐면 신뢰는 신뢰를 준 곳에서 찾아야 한다.
예.
이런 말이 있거든요. 그럼 또 이제 이런, 이런 말이죠. 신뢰가 붕괴된 곳에서 다시 또 신뢰를 이렇게 세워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법원의 신뢰가 아, 이와 같이 재판거래 의혹이라든지 하여튼 조직 이기주의에서 붕괴된 거 아닙니까?
예.
다시 말해 상고법원이라든지 또는 법관의 어떤 의전이라든지 법관의 편의라든지 이게 다 조직 이기주의잖아요.
음.
그러면 조직 이기주의를 버리는 곳에서 시작을 해야 되거든요.
음.
그럼 지금 조직 이기주의를 버리는 방법은 전면적으로 법원에서 나서서, 그렇죠.
대법원 내부에서.
내부에서의 변혁이 일어나야 됩니다.
그렇군요.
네, 그것이 지금 가장 중요한 거죠.
제살 도려내기가 좀 필요한 상황이다 라고밖에 볼 수 없을 것 같네요.
그렇죠, 그렇죠. 예. 네.
예.
예.
이제 결국에는 이제 의혹이 철저하게 수사가 돼야 할 텐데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뭐가 가장 중요하다고 보시는지.
그렇습니다. 뭐 재판, 특별재판부 같은 것도 좀 고려할 수밖에 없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네. 글쎄 뭐 그런 얘기도 나오고는 있습니다만은 사실은 그것이 뭐 그렇게 또 쉬운 문제는 아니거든요.
예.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건 뭐냐면 타력에 의해서 외부의 힘에 의해서 사법부가 어떤 그 개혁이 되는 것은 또 이제 부작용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어, 사법부 내부에서의 변혁이 일어나야 되고요.
음.
예.
그다음에 지금 어떤 얘기가 있었냐면 사법부 내부에서 어, 어떤 양심선언이라든지 내부 고발 이런 것들이 활발히 일어나야 된다는 얘기가 나왔거든요.
음. 네.
그래서 사실은 법원 행정처의 일부 어떻게 보면은 판사들의 문제거든요. 대부분의 판사들은 묵묵히 그야말로 촌음을 아껴서 열심히 판결문 쓰고 국민을 위해서 봉사하는 그런 훌륭한 판사들이 많이 있는 겁니다.
예.
근데 실제로 어, 법원 행정처의 어떤 뭐 고위 판사들 내지는 요직에 있었던 이런 일부 판사들이 지금 문제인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 법원에서 인적 청산이 이루어져야 되고요.
음.
그다음에 법원 행정처를 대법원에서 분리시킨다든지 어떤 그 물적 그 청산 이런 것들을 통해서 법원 내부에서 변혁이 일어나는 것이 가장 그 바람직하지
예.
그 결과적으로 예, 자기 일을 잘해오신 분들의 어떤 양심선언 같은 것들도 굉장히 부담, 그러니까 부담 없이 상당히 좀 이번 일을 해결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될 수 있는 상황이겠네요.
않겠느냐. 지금으로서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렇죠. 예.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강신업 변호사와 함께 자세한 얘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맞습니다.
고맙습니다.